오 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백 퍼센트 바뀝니다. 안녕하세요. 수익률을 증명하는 정직하고 신뢰도 높은 방송 펀드매니저 문견후의 주식후견인 티비입니다. 오늘은 유니온머티리얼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 금요일날 상한가가 갔어요. 희토류 뉴스 때문에 떴는데 이런 종목에 제발 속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시가총액이 천억이 되지 않는다. 이런 종목은 보지도 말라고 말씀드렸고, 여기 보시면 매출액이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있고 영업이익률은 아예 회사를 운영하지 않는 것이 훨씬 더 나을 정도로 나빠졌다. 부채 비율 이런 거 보세요. 회사의 존속 자체가 의심이 되는 그런 한계 기업인데 이거를 갖다가 상한가를 갔다. 이거 분명히 어떠한 리딩방이나 투기 세력이 펌핑을 넣은 거죠. 절대로 사면 안 되는 회사입니다. 주당 청산 가치 보시면은 삼 분기 만에 이렇게 거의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가 이어지고 있다. 이거는 회사 자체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유니온이 뭐 이렇게 보유지분을 가지고 있다 그래가지고 뭐 좋다, 유통주식수가 얼마 없지 않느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 채널부터 여러분들이 차단하셔야 여러분들의 삶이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업의 개요 보시면은 사실상 뭐 보고 싶진 않은데 페라이트 사업을 하고 있고 모터용 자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야, 모터용 자석 만드는데 희토류가 필요하고 희토류가 분명히 도움이 되겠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또 뜨나봐요. 그런데 여기에 적혀 있어요. 어차피 희토류가 아니라 하더라도 시장 점유율에서 당사는 세계 시장에서 우수한 품질과 신뢰성으로 하고 있다라고 자기들은 이야기를 하죠. 그렇지만 실제로는 경쟁사 동향 요쪽에 보시면은 전세계 페라이트 마그네트 시장은 일본, 중국 업체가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 지배 우위 업체가 여기 일본이라고 적어놨을 정도예요. 그래서 사실상 적자가 이어지는 데는 기술력과 경쟁력에서 무너진 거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매출액 보시면은 이십오 기 반기 여기보다 훨씬 더 조금 더 떨어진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그죠? 생산 실적 및 가동률 이런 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가동률 자체가 어, 팔십 퍼센트가 되지 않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이고 있다. 세라믹도 뭐 어떻게 또 포함을 시켜가지고 어떻게 넣는 것 같은데 어쨌거나 그냥 앞에 기본적인 부분만 봐더라도 이거는 안 된다. 그러니까 매출액 자체가 늘 수가 없고 이런 관련 비용들이 늘어나면서 계속 적자가 이어지게 되고 그런 부채들이 늘어나니까 한계 기업으로 가게 되죠. 한계 기업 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비용을 이제 쳐내려고 하면은 대출이 돼야 되는데 망해가는 회사한테 대출을 누가 내주겠어요? 그러면은 오히려 고금리와 여러 가지 이야기로 인해서 악순환을 이어가는 그런 나쁜 쪽으로 진행이 될 거다라는 게 저희 이야기인 거죠. 자, 기타 유형 보시면은 여기 보신 대로 이제 외화 환산 이익 차손 이런 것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압박이 될 거다. 원달러 환율 자체도 좋지 않으니까 분명히 나쁜 식으로 갈 거고요. 게시판 한번 보면 여러 가지 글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꼬시기 위해서 이런 적자 회사에서는 알바들을 풀어가지고 여러분들의 도파민을 자극하고 그 도파민들이 여러분들이 인생을 망치는데 일조하도록 돕는 거죠. 자, 그 중에서 몇 가지만 보면은요. 희토류 대장 유니온머티리얼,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뭐가 부대장 대장입니까? 이거 전부 다 똑같은 엉망인 회사고요. 보실 필요 없어요. 에이펙 정상회의 열릴 때까지 날아간다. 이런 애들이 알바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거 근거도 없이 그냥 여러분들에게 어 그러면 좋고 아님 말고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 돈은 넣고 망했을 때 몰라 이렇게 하는 건데, 추천 일곱 개 보세요. 조회 육십인데 무조건 알바입니다. 자, 그 다음 내용 보시면은 중희토류 통제, 뭐 병도, 반도체 장비를 갖다 병목 해결 시사 이렇게 하는 건데 사-, 실제로 이거는 가능성이 거의 없는 거죠. 미국 입장에서는 반도체를 중국에게 허용해주게 되면은 군사력에서 우위를 가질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싸우게 될 것이고, 결국에는 어떤 전쟁이나 뭐 경기 침체의 끝까지 갈 때까지 서로의 끈을 놓기는 어렵다라는 게 중요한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가장 큰 무기인 희토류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물러날 일이 없겠죠. 그런 부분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쌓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오랜 기간 채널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이 불법 리딩방과 그 다음에 비전문적인 전문가들이 리딩으로 인해서 큰 손실을 보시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그들이 알려주는 주식은 사실상 검증되지도 않고 인증받지도 못하는 투자법이 대부분인 투기일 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안타까운 마음에 기존에 있던 멤버십에서 추가 혜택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식의 정석 기초편을 십이 주 동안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여기 있는 이 프로그램들 기존에 있던 대로 가입만 하시고 그냥 강의에 참여하셔서 저와 함께 진지하게 투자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한 달 육만 원, 그 다음에 뭐 등급이 높을수록 십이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는 이 비용이 아깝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정말 투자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겠다라고 권고드리고 싶습니다. 꼭 주식만이 여러분들에게 부를 증식해 줄 수 있는 수단이 아닙니다. 하지만 주식을 잘못하면 여러분들 인생은 끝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네요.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니온머티리얼 차트를 보시면은 회사가 파산 직전까지 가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빠졌어요. 천이백칠십 원까지 갔다가 지금 뭐 어떨결에 또 테마 타면서 이렇게 천칠백삼 원까지 올라왔는데, 이 회사 지금 보시면 여기 제가 더 이상 줄을 긋지 않은 거 보이시죠? 여기에서는 더 이상 살아날 가능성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볼 필요도 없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뒤로 돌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에 물린 사람들은 다시 자기가 본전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할까요? 절대 그런 게 없겠죠. 단 이 년 만에 자신의 모든 자산을 갖다가 몰빵을 쳤다라고 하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 이상한 잡주에게 날렸더라. 누구 얘기 듣고? 말도 안 되는 리딩방이나 유-, 주식 유튜브 듣고 그렇게 간 거예요. 절대로 여러분들 이런 종목을 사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상 분석하는 것 자체가 시간 낭비이긴 한데 분명히 여러분들 중에 감언 이설에 속고 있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진행을 하는 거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자, 유니온 머티리얼즈 지겹죠, 그죠? 얼마나 무식한 애들이 이런 것들을 추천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요. 이런 것들 추천하는 사람들은 여러분들한테 진짜 양심이라고는 털끝도 없는 이런 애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로 한계 기업입니다. 누가 자기를 갖다 믿어주고 자기를 신뢰하는 사람에게 내가 번 피땀 흘린 돈을 갖다가 한 개 기업에 박으라고 얘기를 합니까? 이것 자체만으로 끝난 거죠. 그죠? 거기다가 적자 기업인 난신적자를 추천을 했다. 사람이 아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조차도 여러분들이 다니는 회사가 적자를 보고 있다 그러면은 고용에 대해서 위협을 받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직을 하게 되잖아요. 이직을 누가 합니까? 일을 잘하는 사람이 먼저예요? 못하는 사람이 먼저예요? 잘하는 사람 먼저 하죠. 그럼 결국에 남아있는 애들은 적자를 볼 수밖에 없도록 능률이 좋지 않다라는 애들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난신적자를 사지 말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이거는 절대로 누군가가 뭐 방어를 할 수 없는 그런 정석과 똑같은 이야기예요. 실력 없는 애들이나 이런 거 사라고 얘기하면서 어떤 부푼 꿈을 여러분들에게 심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떴다방이나 이런 헛방 떠리 때리는 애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절대로 사시면 안 된다. 더 이상 뭐 분석할 필요도 없습니다. 유니온 머티리얼즈 이런 거 사셔서 지금 고생하신 분이나 만약에 지금 들어가셨다가 손실 얼마 없으신 분은 지금 문견호가 구글 멤버십에서 그 육만 원, 십이만 원 하면서 플러스로 여러분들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에 주식 강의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차라리 그거 들으세요. 이런 거 들으셔가지고 천이백, 일억 이천 날리시면은 여러분들의 삶은 다시 되돌릴 수 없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유니온 머티리얼즈 추천하는 채널이나 사람 있다고 하면은 무조건 손절하시는 거 강추드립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최고의 매니저 문견우와 함께하는 주식 후견인 티비 따라만 하시면 절대 잊지 않는 투자 사기준 세력의 강하신 문자마의 몰리신 리딩방에 사기당하신 분, 이제 모든 주식 채널 차단하고 주식 후견인 문견우와 함께 희망을 꿈꿔요.